08 부등식 295번 문제 우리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값 ax 플러스 3은 b보다 크다의 해가 x는 1보다 작거나 또는 x는 4보다 클 때 실수 ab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단 a는 음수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저 절대값 어떻게 풀 수 있겠습니까? 예, 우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요게 보이는 요 a가 뭐 음수였다라고 칩시다. 음수였다라고 치면 얘는 뭐예요? x자리에 뭐가 들어가건 항상 그냥 뭐 다 모든 실수 이렇게 나올 거니까 요런 해가 나올 수 없을 거예요. 맞습니까? 예. 그리고 마찬가지로 b 자리에 b가 만약에 0인 경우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면 x는 뭐만 아니면 된다? 마이너스 a분의 3만 아니면 된다. 이런 해가 나오지 이런 해가 나올 수 없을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 이와 같이 해의 범위가 주어지기 위해선 b는 무조건 무슨 수여야 된다? 양수여야 한다 라는 사실이에요. 반면에 a는 무슨 수래요? 음수래요. 자, 그러면 만들어 봅시다. 저 절대값 풀면 어떻게 돼요? 우리 이런 거 배운 적 있죠? 절대값 x가 양수 3보다 크다라는 요 녀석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혹은 x는 3보다 크다. 요렇게 푸는 겁니다. 라고 했죠? 자, 마찬가지예요. 절대값 ax 플러스 3이 양수 b보다 크다라는 요런 식이 나오면 우리는 ax 플러스 3은 마이너스 b보다 작거나 혹은 ax 플러스 3은 b보다 크다라고 이렇게 식을 셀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1차 부등식이 예뻐. x항은 x항끼리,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양변을 a로 나누는데 a 음수니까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어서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겠죠. 요식 풉니다. Ax는 b 마이너스 3보다 크다. x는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어서 a분의 b 마이너스 3보다 작다예요. 자, 매칭시켜 보니까 x가 뭐보다 크대. 얘가 뭐가 돼야 돼요? 4. X가 뭐보다 작대. 얘가 뭐가 돼요? 1이 돼야 합니다. 즉 뭐냐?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은 4가 돼야만 하고요. a분의 b 마이너스 3은요. 1이 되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은 4a. 그러므로 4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 요런 식 하나 만들고 요 식에서 b 마이너스 3은 a. 그러므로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3 요런 식 하나 만들어지네요.
자, a-b는 마이너스 3 두 개 연립해서 더해버리겠습니다. 5a는 마이너스 6 나오네요. A의 값은 마이너스 5분의 6 이렇게 나왔어요. 자, a가 마이너스 5분의 6일 때 b의 값 구하면 몇 나올까? B는 마이너스 5분의 6에다가 플러스 3이니까 5분의 15 되겠네요. 즉 5분의 몇이다? 9이다. 얘 b는 5분의 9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A하고 B 두 개를 더해버리면 답은 몇 번? 2번 5분의 3 되겠습니다.